지난 11일 밤 전주 시내 한 아파트에서 20대 남성이 한 여중생에게 드라이브를 하자며 유인을 시도했습니다. 여학생이 거부하자 달아났던 남성은 3시간 만에 경찰에 체포됐고 결국 구속됐습니다. 납치 시도 의심 사례가 잇따르면서 경찰도 등하교 시간대 초등학교 주변에 경찰차와 인력을 투입하는 등 순찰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실제 전북에서 최근 5년 동안 발생한 미성년자 약취나 유인 범죄가 21건에 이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국적으로도 미성년자 약취 유인 범죄는 해마다 증가하는 추세인데 발생 장소는 아파트나 단독주택 같은 거주지 근처가 가장 많았고 도로나 학교, 어린이집 근처 등 다양했습니다. 가해자가 붙잡히더라도 집행유예로 끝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수에 그치면 형법상 감경 사유에 해당하는 데다 범이라는 이유로 실형을 면하는 경우도 많은 겁니다.